네, 오늘 말씀은 르우벤 자손부터 해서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열두 지파 가운데 자손들을 보게 되는데 르우벤 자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르우벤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유, 이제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장자입니다. 장자로서는 어, 장자는 그렇습니다. 아버지로부터 두 배, 그러니까 이제 아들들 가운데 두 몫을 받도록 되어 있는 사람이 장자이고, 또 아버지의 이름을 이어서 대를 이어갈 사람 중에 가장 중요한 사람이 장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장자를 통해서 하실 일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을 보니까 괄호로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어, 르우벤이 장자이지만은 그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어떤 사건 때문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원래라고 한다면 이 르우벤이라고 하는 이 장자가 장자로서 감당해야 될 역할이 분명히 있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살았을 때 그 역할이 어, 이 르우벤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분량이 있는 것인데, 그가 범죄를 했기 때문에 장자의 명분으로, 명분의 삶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 명분이 요셉 자손에게 돌아갔다, 이런 뜻입니다. 원래 이 사람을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감당하지 이 역할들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그 역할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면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어, 고진혁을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시고 우리 각자 각자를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셨다는 것은 그 그리스도인으로 부르신 그 삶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각각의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거나 하나님께서 마땅히 가로가신 그 길을 벗어나 탈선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역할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지지를 못하고 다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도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경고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루기 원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벗어난다면 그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 뜻을 이루시겠지만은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르우벤이 아닌 유다나 갓이나 다른 자손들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 하나님, 나는 왜 르우벤이 아닙니까? 나는 왜 장자가 아니고 나는 왜 내 역할이나 나의 어떤 재능이나 이런 것이 뛰어나지 못합니까? 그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은 하나님은 각자에게 부여하신 분량이 있고 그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하실 칭찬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네게 맡긴 일에 충성되이 감당하였구나. 이 말씀 한 가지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면 내게 주어진 재능이 큰가 작은가, 많은가 적은가, 내가 뛰어난 사람인가 그렇지 못한 사람인가, 이것보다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귀히 쓰임받는 그릇이 되겠다. 이 마음만 우리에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분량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교회나 삶에서 감당하는 그런 어떤 역할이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면 좋겠습니다. 내 달란트가 한 달란트냐, 두 달란트냐, 다섯 달란트냐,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의, 삶의 순종을 통해서 주님께서 맺으라고 하는 그 열매를 내가 맺기를 원한다. 내가 한 달란트면 한 달란트대로 남기를 원한다. 이 결단과 순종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들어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을 텐데 우리의 행위록은, 우리의 삶의 그 행위의 기록들은 어떻게 기록되어 있기를 원하십니까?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역할을 맡았지만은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그 역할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갔느니라. 이렇게 된다면 얼마나 이것이 안타깝고 또 슬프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역할이 크든지 작든지 충성되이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신 분명한 목적과 이유가 있음을 압니다. 하나님, 그것이 내 눈에 크게 보이든지 작게 보이든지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맺을 수 있고 하나님에게 상과 칭찬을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